겨울아.
네?
너 메기 한번 같이 한번 놀아볼래?
해볼래? 죽여요?
어, 해볼래?
해볼게요. 거기에요?
네, 여기 꽉 눌러야 돼.
오케이. 제가 한번 해볼게요.
해보겠어?
도전.
오!
겁이 없네. 어머, 겨울이 봐. 어머, 겨울이 겁이 없어.
왜 안 잘...
야, 겨울아.
꽉 잡아요, 꽉 잡아.
어머, 겨울아. 얘 겨울이 겁 없는 거 봐.
와.
야, 겨울아, 너 오늘만 위해 산 거 같은데?
어떡해.
야, 겨울아, 너 오늘만을 위해 산 거 같은데? 여러분은 지금 에스파가 메기 멱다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
어, 얘 안...
손 조심해, 손 조심해.
아, 그렇게 하지 마요. 그...
아니, 이게 잘 안 되더라고.
어?
미끄러워.
아우, 아니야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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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아우, 손 다칠 것 같아.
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우리 빼고 뭐 입에 시원한 거.
전 안 되나 봐요.
와.
뼈에서 막히지 않아요?
아, 그러니까.
가위로 잘라볼까요? 와,
와. 저 이거 무서워하는 모습 말고 당당하게 자른 모습만 편집해서 내보내주세요. 멋있어 보이게.
있나요? <laughs>
으아!
내장이 초록색이야.
오! 오! 오, 혼자 했어.
야, 겨울이 잘한다. 아, 뼈 억지로 안 잘라도 돼.
아, 그래요?
<laughs> 야, 둘이 잘 어울린다.
오, 안 잘려.
동원아, 너 연상 좋아한다 그랬지?
응.
선물이야, 이 자식아.
근데 든든해가지고 잘 되네. 같이 있으니까.
겨울이 누나랑 있으니까?
아, 형이요.
아, 나.
<laughs>
근데 이름이 왜 윈터야?
원래, 원래 밀리였거든요?
밀리?
네.
원래 그거 서재잖아.
밀 소재가 뭐예요?
책 보는 어플이에요.
아, 삐삐 같은 거.
삐삐요?
예, 네, 그런.
삐삐는 옛날에 이거 허리춤에 차고
아, 삐삐가 허리춤에 차는 거예요?
뭐 어디에 차는 줄 알았어? 뭐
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건 줄 알았는데.
저 듣기만 했어요.
아니 아니야. 내가 삐삐까지 딱 마지막 쓴 세대거든?
아, 형 썼어요?
어, 썼지, 썼지.
와, 옛날 사람.
우와.
요, 요, 요거는 요걸로 잘라주세요. 요 하얀 거.
이 하얀 거요?
네.
그럼 끝난, 끝난 건가요?
흐르다가 흐르는 물에다가 한번 내가 더
아, 얘 한번 자르.
물어보면. 그렇지. 아유, 꼼꼼하다. 야, 너 꽤 꼼꼼한 아이구나.
그럼요. 오케이.
윈터는 보니까 방도 깔끔한가 보다, 그지?
오, 박수, 박수.
야, 야.
나는 <laughs>
자, 깔끔하게. 아주 깨, 깨끗하지?
깨끗하. 야, 여기다가 채소들만 오면 되겠네.
자, 가보자.
가시죠. 네.
야, 이제 또, 또 건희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잖아.
카트를 그래도.
또 끄는 거.
네.
어, 또 건희 한번 해봐.
<laughs> 어.
아, 또 건희가 또 이렇게 해서.
들어가 볼게요.
자, 들어가 보자. 그렇지.
일단 야채.
야, 이거 안녕하세요.
야채를 먼저
어, 양새까지 들어온 거 같지? 양새만 하면 다 온 거야. 자, 오이 일단 하나 사면
오이 하나 넣고, 그다음에 대파 있어야 되겠죠?
이걸로 사자.
큰 걸로.
그렇지.
그리고
자, 매운탕엔 두부잖아요.
두부가 들어가요, 형?
매운탕에 두부 안 넣는다고요? 나 건이랑 이러면 나 장 못 봐.
매운탕에 아! 두부 들어가는 것 같다.
단단한 두부로 하나 사겠습니다.
미나리 넣으면 맛있지 않을까요?
미나리가 들어간다고? 쑥갓이라고 얘기했잖아요.
아, <laughs> 쑥갓이 있었네.
쑥갓이요. 건희 씨.
그죠?
건희 씨.
네.
저 섭해요. 물을 사야죠.
아, 무가 있어야죠. 맞아요.
자, 자 육수 내기에는 이 하얀 부분이 좋아요.
음,
파란 부분보다는.
음, 그럼 그거 하나.
파란 부분보다는. 아, 우리 아침에도 뭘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아침 뭘 먹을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어, 라면 끓여 먹자.
간단하게.
어.
좀 많이 샀네요, 저희.
근데 원래 우리 인원이 많기 때문에.
형 안 무거워요? 괜찮아요?
아이, 그럼.
음.
준비 해보자, 미연아.
응. 밥을 그러면은 얼만큼?
어.
우리가 이렇게 많은 사람 먹으려면은 됐어?
어. 오케이. 어, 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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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. 근데 이거 아이돌 막 이런 웹콘텐츠 할 때 이런 데 와서 많이 살고 막 지내보지 않았어?
아니, 저는 이런 데는 해밀이 할 때만.
아, 맞네. 오, 어디서, 아, 할 줄 아네. 오, 어디서, 아, 할 줄 아네.
이거
어, 할 줄 아네. 어, 된다, 된다, 된다. 좀 다, 닫아놓자. 오케이, 대, 밥이 될 거야. 냄비밥! 선생님, 냄비밥 지금 미연 씨가 불 올렸어요.
이거 물 양은 조절 잘했어? 물에 얼마나 했어?
미연이가 손 넣어서 여만큼.
그래, 그 감각 잘 알지?
어.
십오 분 뒤에 한번 볼게요. 근데 우리 이제 오셔야 뭐 할 게 있는데.
어.
응?
와.
얘들아, 너네 숙제는 하고 노니?
다 했어요, 엄마.
그래, 그래.
네.
<laughs> 네.
이게 제 거죠?
윈터 쟤는 맨날 우리 집에 와, 저렇게 여보.
오!
언제 와요? 언제 오세요? 뭐 놀고 오시는 거 아니죠?
네, 에어컨 바람 쐬면서 놀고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가고 싶어 했어요.
어디를 가고 싶어, 동원아?
마트요.
너무한다.
아니, 저도
왜 왕자님 왕자님 생각만 해요? 왕자님과 함께하고 싶은 나는 생각하지 않아요?
죄송합니다, 공주님. 죄송합니다, 공주님.
동원 왕자.
이제 세찬이 형 슬슬 오면 되는데.
세찬 선배 서울 간 거 맞죠?
분명히 뭐 먹고 온다, 시원한 거 먹고 온다 해 내가.
아니야, 그런 사람 아니야.
아이, 분명히.
설마.
어, 팥빙수 맛있겠다.
아, 시원해. 야, 빙수 좋은데?
그쵸.
어. 야, 얘 저거 스팀 봐라, 스팀. 이거를 그냥 지나갈 수가 있냐고. 가서 사장한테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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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 이렇게 해서. 진짜야.
아, 저 안에서 시키는 거네.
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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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만두, 만두, 만두. 만두, 만두, 만두.
맞지? 어머니 저 만두 좀 먹으려고요.
네. 고기 반 김치 반 되나요?
다섯 개씩? 그럼 일단 다섯 개씩 일단 맛 좀 보겠습니다.
다섯 개씩? 네.
포장은 고기만두 열 개, 김치만두 열 개 이렇게.
열 개.
여기 위에서 먹어도 되는 거예요? 네, 우리 장 봤기 때문에 이런 건 누려도 돼. 와, 음,
음.
맛있네요.
음.
멤버를 위해서 뭐 내가 한번 골라와봐.
전 약간 다양하게 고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.
아, 오케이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갈게요. 수고하세요, 어머니.
감사합니다.
김치는 그냥 자르면 되겠죠?
어, 네. 근데 칼을 씻어줄게요. 잠깐만.
지금 김치 처음 잘라봐요.
진짜?
이거를 꼭다리를 먼저.
그냥 먹는 거. 어, 잘하는데?
<laughs>
어머, 여기 뒷모습 엠티 같지 않아요? <laughs> 방송연예과 친구들 같네. 아주 그냥 방송연예과 친구들 같아.
김치전 재료 김치 두 컵, 부침가루 한 컵.
이거 더 잘라야 되죠?
응, 그래도 될 것 같아.
아, 근데 맛있는 냄새 나요, 김치에서.
김치 이, 부침가루 일이래요.
근데 얼만큼 넣어야 되지?
부침가루. 부침가루가 한 컵.
윈터 씨 여기가 편안하신가 봐요. 사투리가 절로 나오시네요.
<laughs> 조금씩
얼만큼 넣어야 되지?
한번 이렇게 일 같아요.
부침가루를 일단 넣을게요. 일 같죠? 네, 일 같죠?
일이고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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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고 제가 그러면은 넣으면서
얼만큼 넣어요?
그 알아서 하라는 거.
알아서 생각해보겠습니다.
응, 응.
부침가루가 더 필요한 것 같아요.
국물 넣을까요?
좋아요.
어? 모양은 그럴싸한 느낌?
그죠, 색깔은.
근데 이거 괜찮을 것 같아, 이제.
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좋네.
오셨어라!
와!
우와!
고생하셨습니다.
라면이다. 뭘 이렇게
많이 사왔는데 뭘?
니네 뭐 했어?
우리 지금
지금 백숙 백숙 삶고 냄비밥하고.
형, 메기 목 다 따고 손질 다 해놨고.
메기 손질 다 했어요.
배고픈 사람.
나 만두?
제 만두를 사왔어요.
아 근데 설마 잠깐만 만두 먹고 오신 거 아니죠?
배부르지?
아니야, 배 안 불러. 나 만- 다섯 개밖에 안 먹었어. 다섯 개.
바로.
아니 어제 너네 먹을 거야. 야 이거 마, 맛은 봐야지. <laughs> 근데 윈터 윈터 그런 표정으로 볼 거야.
만두 드셨어요?
만두를 먹었어?
니네 주려고 사온 거야. 같이 먹자고.
아유,
뭔가 비어있는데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 뭔가 수상한데?
딱 맞춰서 샀어, 딱 맞춰서.
내가 말했지? 내가 백 퍼센트라고 얘기했지?
간장 안 먹어요?
응. 미안 미안. 응, 응. 너무 맛있는데?
음!
야 윈터 너가 김치전 한 거야?
이거요?
어.
미연 언니랑 같이 했어요.
진짜?
근데 맛은 모르겠어요.
궁금하다. MZ 친구들이 만든 김치전.
지금 올려도 되나? 어. 저 지금 처음 해봐요. 처음 김치전. 맞겠죠? 맞나?
맞는 것 같은데요? 뒤집을 줄 알아요, 근데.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?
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거 하지 마, 하지 마. 어, 어,
오오오!
와 오믈렛이다.
오오오!
와 오믈렛이다.
아니, 이거 피기만 하면 돼.
아니, 이렇게 해서 피면 되잖아요.
저, 제발, 제발, 제발.
이게 피고 싶은데? 아!
아니, 이게.
망쳐놨어요!
우와!
아!
아니, 이게.
망쳐놨어요!
우와!
망쳤, 다 망쳤어!
아니, 그게 아니라.
왜 미리 찢어놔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게 안 익었는데 뒤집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, 지금.
아, 원래 한쪽 면만 익히고 뒤집고 하는 건데.
와, 어렵다. 전.
아니면 이번에는 귀엽게.
즐겨봐 이 채널.